충주 보훈휴양원에서 힐링을 느껴보세요. 푸른 숲과 맑은 계곡, 쾌적한 휴식이 있는 곳. 맑은 계곡이 내려다보이는 보훈휴양원은 충주의 봉황자연휴양림에 위치해 숙박 외에 운동, 등산, 물놀이 등 자연을 즐기기에 적합한 콘도입니다. 인근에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보훈휴양원으로 가족과 함께 힐링여행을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휴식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충청북도 충주시에 위치한 보훈휴양원을 소개합니다. 보훈공단에서 운영하는 보훈휴양원은 전몰 군경 미망인과 국가유공자들이 서로 위로하고 여가를 선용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하나뿐인 보훈 휴양시설입니다. 보훈휴양원은 일반인도 모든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그럼 우리 휴양원 인근의 볼거리 첫 번째로 충주 고구려비를 소개합니다. 보훈휴양원에서 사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로 차로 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. 한반도 남부지역에 남아있는 고구려 유적 중 유일한 비석으로 오 세기 무렵 고구려 장수왕의 남진 정책을 나타내는 역사적 유물로서 국보 제이백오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새롭게 조성되어 고구려 역사를 편하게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관람료는 무료이며 매주 월요일, 설날, 추석 당일은 휴관합니다. 또한 인근의 고구려 산성인 장미산성도 같이 탐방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두 번째 볼거리로 충주의 명소 악어봉을 소개해드립니다. 보훈휴양원에서 삼십사 점 삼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로 차로 삼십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. 그동안 멸종위기 야생동물을 보호하기 위해 입산이 금지되어 많은 탐방객과의 마찰이 끊이지 않았던 관광 명소입니다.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악어떼 무리는 잔잔한 충주호비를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도심에 지쳐있는 우리를 동화 속에 온 듯한 환상으로 잠기게 합니다. 에스엔에스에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명소로도 인기를 끌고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. 다음 세 번째로 충주 호암지 생태공원을 소개해드립니다.
보훈휴양원에서 십육 킬로미터 거리로 차로 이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. 호암지 생태공원은 수생식물로 꾸며진 수생생태원을 비롯하여 아름답게 잘 조성된 산책로를 편안하게 걸을 수 있어 충주 시민들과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는 충주의 명물입니다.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육이오 전쟁 시 조국의 자유수호를 위해 몸을 던져 산화한 충주 방공투사 위령탑도 볼 수 있으며 주변에 잠깐 들어가 쉴 수 있는 카페 및 편의시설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해질 무렵 이곳 호암지 생태공원을 걸으며 마음속에 아름다운 추억 하나를 담아보는 것은 어떨지요? 막 저물어가는 해는 환상적인 색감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힐링을 선사해줄 것입니다. 네 번째로 충주 중앙탑과 탄금대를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중앙탑은 보훈휴양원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로 차로는 십이 분쯤 소요됩니다. 중앙탑은 남한강 상류의 강가에 건립된 통일신라 시대의 유일한 칠 층의 거탑으로 원래 불리는 명칭은 중원 탑평리 칠 층 석탑입니다. 그러나 이 탑의 위치가 우리나라의 거의 중앙에 위치한다고 하여 속칭 중앙탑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 주변은 공원으로 가족과 함께 여유롭게 산책하고 즐길 수 있으며 충주박물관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통일신라 시대의 많은 유물을 관람하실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최근에 결혼에 골인한 현빈과 손예진이 나왔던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촬영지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전기로 움직이는 친환경 유람선을 타고 선상에서 시원하게 인근 남한강 경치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. 보훈휴양원 이용객은 요금을 할인해드리고 있으니 한번 꼭 경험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 소개는 중앙탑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충주시 칠금동에 위치한 조선시대 누각 탄금대입니다. 신라 진흥왕 때 우리나라 삼 대 악성 중 한 사람인 우륵이 가야금을 타던 곳이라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수주팔봉은 충주시 설미면 향산리 달천에 떠오른 여덟 개의 봉우리로 보훈휴양원에서 이십육 킬로미터, 차로는 약 이십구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어느 날 왕이 여덟 개 봉우리가 비치는 물가에서 발을 담그고 신선처럼 노니는 꿈을 꾸었고 그 꿈속의 비경을 잊지 못해 찾아간 곳이 바로 수주팔봉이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송곳바위, 중바위, 칼바위 등 달천변을 따라 길게 늘어선 암봉은 야트막하지만 날카로운 바위로 이루어져 그 위세가 당당합니다. 수주팔봉 칼바위를 오르면 모정원이라 불리는 멋스러운 정자가 있는데 한 농부가 부모님 은덕을 기리기 위해 지은 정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또한 수주팔봉은 티비엔 드라마 빈센조의 촬영지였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차박의 성지로도 잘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.
칼바위를 이어놓은 출렁다리는 높이도 낮고 길이도 짧아 누구나 무난하게 걸어볼 수 있는 다리입니다. 도심에서 벗어나 한가로이 풍경에 젖을 수 있는 충주 수주팔봉 여행을 추천드립니다. 힘든 일상으로 답답했던 마음에 힐링의 여유를 느끼시려면 남한강을 끼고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충주 보훈휴양원 방문을 계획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보훈휴양원에서 충주를 느끼세요.